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시니라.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또 교회 공동체와 함께 또 담임 목사님을 통해 오늘 나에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일의 말씀을 듣고 한 주를 살아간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일에 받은 은혜들은 그저 내가 앉았던 이 자리에 두고서 교회 문 밖을 나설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는 언제 은혜 받았냐는 듯이 또 언제 예배 드렸냐는 듯이 나몰라라 살아가기도 합니다. 세상에 치여서, 가정에 치여서, 또 관계에 치여서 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나도 모르게 잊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쁘다는 이유만으로 또 건강이 좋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내 마음과 생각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다른 것들에 빠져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 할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달라도 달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다른 점이 있는데 바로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들은 예수님을 알기 이전과 이후에 다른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전과 다른 삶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던 이 사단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베드로는 은혜 받은 우리가 은혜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첫 번째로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동이라 라고 번역된 단어는 아나조사메노이라는 단어인데, 이는 여행 등의 출발을 위해 의복을 허리띠로 조이고 단단히 태세를 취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우리가 백 미터 경주를 앞두고 출발선에 서서 신발끈을 꽉 조여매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에 어린 양의 고기를 먹을 때에 허리를 동이고 먹은 것처럼 이 급한 일을 당할 것을 대비하는 경계태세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저 육체의 옷가짐만을 정리하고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우리 삶에 찾아오는 고난과 문제, 또 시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거나 사단이 우리의 틈을 노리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 말합니다. 근신하라는 의미는 술 취하지 않고 정신을 차리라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그 받은 은혜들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영적으로 또 나태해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라, 근신하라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거룩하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또 베드로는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해서 십사 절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 말합니다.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즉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 전에 내 마음대로 내 정욕대로 살았던 그 모습을 따르지 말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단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변화되었다면 반드시 그에 따른 변화가 뒤따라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서 살아가는 마땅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말합니다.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베드로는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외적인 기준에 맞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기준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오실 하나님을 소망하며 그때가 오기까지 이 세상의 기준과 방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빌립보 교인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있거나 없을 때에도 너희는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 말씀한 것입니다. 구원은 받은 것에서 끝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 비록 이 땅에서의 삶이 나그네와 같은 외롭고 쓸쓸한 인생과 같을지라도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주님의 영광의 날을 소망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그네와 같이 인생은 갈 곳 없어 정처 없이 떠도는 그런 삶이 아니라 반드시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인 것 마냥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포기하고 열심을 다하지 않는 그런 삶이 아니라 끝까지 소망을 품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마 우리에게 자신의 그 모든 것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를 믿는 자마다 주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이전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주님을 알지 못하던 때로 돌아가기를 그 어떤 것보다 두려워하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과 같이 근신하여 깨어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포기하지 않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기로 결단한 자들의 삶을 반드시 붙들어 주시기에 오늘 하루도 근신하여 깨어 두려움으로 우리가 받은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를, 그리고 다시는 이전과 같은 삶을 살지 않겠다는 믿음의 결단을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은 그 이후의 삶, 달라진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그래서 그 구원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끝이 없는 그 사랑 나를 부르시네. 자격 없는 나를 오늘도 초대하네. 주의 은혜 그 은혜로 난 살아가네. 주의 사랑 나는 그걸로 충분하네. 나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으리. 내 평생에 주만 찬양하며 노래하리.
함께 고백합시다. 끝이 없는
끝이 없는 그 사랑 나를 부르시네. 자격 없는 나를 오늘도 초대하네. 주의 은혜 그 은혜로 난 살아가네.
아멘.
주의 사랑 나는 그걸로 충분하네. 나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으리. 내 평생에 주만 찬양하며 노래하리. 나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으리. 내 평생에 주만 찬양하며 노래하리. 왜 자격 없는 나를 위하여 주 십자가를 지셨나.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드려 살리신 주의 사랑.
우리 다시 한번 왜 자가 없는
왜 자격 없는 나를 위하여 주 십자가를 지셨나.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드려 살리신 주의 사랑, 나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으리. 내 평생에 주만 찬양하며 노래하리. 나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으리. 내 평생에 주만 찬양하며 노래하리.